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본문은 한 이민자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그가 고국을 떠날 때 그의 나이는 75세였습니다. 그는 아내와 조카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그가 친척과 고향 땅을 떠나야 했던 현실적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나 나와 같은 이유로 이민의 길을 떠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이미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곳에서 정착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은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사막이었습니다. 낯선 외국에서 방랑하는 나그네의 삶은 비극적입니다. 이민자에게는 아무것도 약속된 것이 없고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생명의 위협에 직면해야 합니다. 사람들만이 아니라 자연 역시 호의적이지 않고 낯섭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의 나이 75세였고 수라에는 자식도 없었습니다. 인생을 설계하고 새 출발을 하기는 너무 늦은 나이에 자식도 없는 사람에게 주어진 명령치고는 너무도 잔인해 보입니다. 그 나이에 고향을 떠나라니 너무하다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고 나그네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에게는 아무런 보장이 없었습니다. 안전을 보장해주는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사나운 짐승을 만날 수도 있고 허허벌판에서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떠도는 나그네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나타나서 가진 것을 모두 빼앗아 가도 대적할 힘이 없으면 그만입니다.
이민자인 우리 역시 가는 곳마다 이방인으로 취급받습니다. 먼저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은 이방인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안정된 직장을 가지기 어렵고 남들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해야 합니다. 어느 곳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없고 공포와 불안을 느끼며 삽니다. 다 같은 이민자이지만 아브람과 우리 한인 이민자의 삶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람은 나그네였지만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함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희망으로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인 이민자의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으로 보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후손을 축복하시리라는 믿음이 없이 정처 없는 나그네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심지어 낯선 땅에서 이민자로 사는 것을 저주받은 삶이요 사나운 팔자 때문이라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 때문에 대부분의 한인 이민자들은 악착같이 돈을 모으려 합니다. 의지할 것이라곤 돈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나그네로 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어떤 형편으로 어느 곳에서 살든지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우리의 인생은 성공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광활한 미국 땅에서 살고 있다는 믿음이 있다면 힘들고 고달픈 우리의 삶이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돌보심으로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 한인 이민자의 역사가 미국의 역사, 나아가 세계사 속에서 밝게 빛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삶의 의미를 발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